자, 오늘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웃음치료 교실. 아, 오늘 어떻게 또 어르신들을 2년 전에도 방송을 했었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기분 좋으셨어요? 네. 아, 내가 아니잖아. 아니 그렇게 얘기해도 네네네네네네네네 또 까쳐드셨어 그냥. 오케이. 오늘 기분 좋으셨나요? 정말인가요? 그래요. 우리 이제 감독님께서 잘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그 MBC 방송국 예, 보시면은 거기에 강원 365에 예, 여러분들 얼굴 다 나오고 아마 그럴 겁니다. 특히 이제 이쁜 우리 리포터 박경윤 리포터님, 네, 어쩐지 많이 봤어. <laughs> 예, 일로 오세요. 예, 노래 같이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갈까요? 예, 박수 시작! 갑니다. 아, 이게 안 돼요. 시작! 박수! 박수! 헤이! 랄랄랄라라라라라 랄라리랄랄라 오, 예, 예, 자, 준비! 하나, 둘, 셋! 칠레 꽃길게 이는 난정만한 내 고향. 하나, 둘, 셋, 넷. 저가 그 하나, 둘, 셋. 자주 헤이 헤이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는 못 믿을 사람아. 힘차게 박수! 라라라 라리라리라 야야야야야야야야 올라리랄랄라 오야야야야. 자, 2절 갑니다. 준비! 하나, 둘, 셋. 다 저녁이면 노래 철에게 정국도 헤이 서러우십니다. 얼씨구 작년 아, 좋아요. 매일같이 하나 둘 셋 하여 즐거운 시절이야. 박수! 아.